안녕하세요, 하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세계에서 가장 럭셔리한 캐리어를 만든다는 독일 브랜드 리모와입니다. 여행 다닐 때 항상 이제 저를 책임지는 캐리어인데요. 근데 그냥 리모와뿐만 아니라 아주 아주 특별한 오프화이트 리모와와 슈프림 리모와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친구들 가격만 합치면 아마 1,000만 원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제가 리모와를 구매하게 된 계기가 이제 제가 어릴 때 뉴욕 여행하다가 캐리어가 터져버려갖고 비행기를 놓칠 뻔했던 저 경험이 있어요. 그때 느낀 게 캐리어는 무조건 튼튼해야 된다. 그래서 리모와 캐리어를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먼저 1교시 리모와 역사부터 알아봅시다. 리모와는 이제 독일 브랜드로 1898년 만들어진 120년이나 아주 아주 오래된 역사를 가진 캐리어 브랜드고, 캐리어 브랜드에선 넘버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리모와는 그동안 한우물만 팠는데 최고의 소재를 활용해서 최고의 제품을 만든다는 장인정신 철학을 가진 브랜드입니다. 그만큼 엄청 튼튼하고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죠. 최근에는 리모와가 화려한 변신을 해요. 이제 루이비통 그룹 LVMH에 인수가 되면서 리모와의 로고가 바뀌고 모델명도 바뀝니다. 로고야 확실히 깔끔해진 것 같은데 모델명은 뭔가 좀 더 복잡해진 느낌이 들어요. 제가 리모와 종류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가장 대표적인 브랜드 리모와 토파즈가 있고요. 토파즈가 오리지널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클래식 플라이트 라인은 클래식으로 바뀌고, 가벼운 모델을 자랑하는 살사 라인은 에센셜 라인으로 바뀝니다. 아마 이런 걸 잘 모르고 리모와 캐리어를 검색해 보신 분들이라면 리모와의 종류가 왜 이렇게 많지? 이렇게 복잡했나? 이런 생각을 가지실 것 같아요. 2교시에는 리모와 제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쉬는 시간! 자, 2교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제품 리뷰 전에 제가 예전에 진종오 선수, 종호 형이랑 이제 저희 식당에서 같이 밥을 먹다가 갑자기 리모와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갑자기 종호 형이 내 총을, 왜냐면 이제 시합 때문에 평소에 외국을 굉장히 많이 나가시잖아요. 그래서 그 형이 이제, 야, 내가 외국 나갈 때마다 그 총을 리모와 캐리어에 이제 넣고 다니면 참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총이 이제 굉장히 예민한데 그 예민한 총이 여행 다닐 때 이제 뭐 캐리어 이런 데 보관하다가 충격 때문에 총이 미세하게 조금씩 바뀔 때가 있대요. 그래서 리모와 캐리어는 워낙 튼튼한 걸로 유명하니까 리모와 캐리어에 넣고 다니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그때 또 같이 있던 형 한 분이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거든요. 그 형이 리모와 독일 본사에다가 바로 이메일을 보냈어요. 우리나라 이제 금메달리스트 진종오 선수가 너네 캐리어를 사용하고 싶은데 그 총에 맞는 캐리어를 만들어줄 수 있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리모와에서 바로 한국 리모와에 얘기를 해갖고 총을 만들어줬습니다. 그걸 본 이제 스케이트 선수 이상화 선수가 똑같이 리모와에 얘기를 해갖고 스케이트를 보관할 수 있는 리모와 캐리어를 또 받았어요. 이제 그런 에피소드도 있는데 그 튼튼한 리모와가 사실 기스나 찍히면은 엄청 취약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리모와에 이렇게 스티커 많이 붙이고 다니는 거 보셨죠? 근데 이게 이쁘게 꾸미려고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다니는 것도 있지만 사실 리모와는 이제 알루미늄이라 기스나 찍힘이 엄청 심해요. 그래서 커버를 씌우고 다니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그런 분들은 리모와의 감성을 아직 잘 모르는 거예요. 리모와는 그냥 막 굴려서 기스나 찍힘이 나면은 이런 식으로 스티커로 가려주는 겁니다. 그게 이제 리모와의 감성인데, 이제 리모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바로 더블 휠. 이 바퀴가 아주 잘 굴러다녀요. 뭐 좌나 우나 뭐 대각선 뭐 어디든 이렇게 잘 굴러다니고, 그리고 가장 큰 단점은 많이 무거워요. 알루미늄 소재다 보니까 많이 무거운데 이제 가벼운 모델도 있어요. 살사 라인이라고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모델은 이거보다 비교적으로 많이 가볍습니다. 그리고 리모와 캐리어 뭐 가성비를 따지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캐리어가 100만 원이 넘으면은 뭐 가성비 따지는 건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리모와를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모와 손잡이와 name tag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리모와를 끌고 다닐 수 있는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도 손잡이가 하나 더 달려 있고 락을 잠글 수 있는 비밀번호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모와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 앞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로고가 당연히 바뀌어 있겠죠? 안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양쪽에 이렇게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커버 안에도 이제 제품을 보관을 할 수 있고, 안에를 열어보시면은 리모와의 로고가 빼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캐리어랑 비교했을 때 별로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기내용도 마찬가지로 크기만 다를 뿐이지 이제 똑같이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 있고, 그리고 옆면에도 손잡이 있고, 그리고 잠금 장치, name tag, 리모와 로고 다 똑같습니다. 크기만 다를 뿐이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모와의 아빠, 리모와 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토파즈 제품 두 가지를 먼저 리뷰를 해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오프화이트 캐리어와 슈프림 리모와 캐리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끝!